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비가 오질 않네요. 어, 오후에 비가 온다는 그림이 있기는 한데, 아, 그래도 일단은 지금 어제 오후부터 비가 그친 상태로 저희 사, 서울 지역은 지금 비가 오질 않아요. 간간히 불어주는 바람이 시원합니다. 아, 여기는 바위수라고 이렇게 창을 놔뒀던 곳인데, 여기도 한 바퀴 돌아보다가 이 바위솔이 그동안 여기서 거의 오는 비를 다 맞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두 개 지금 무너진 게 있어서 저쪽 지붕 있는 테이블로 어, 이렇게 옮겨줬고요. 여기 이 나무, 나무 화분에다가 요 아이가 겨울도 여기서 나고 이래서 엄청 싱싱하게 자라길래 제가 어, 봄에 여기에 이렇게 세 개를 꽂아줬는데, 어, 여기도 가운데 엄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좀 물렀어요. 아이고, 물러가지고 여기 좀 빼줬고, 그 다음에 이게 잘 나오지가 않아 완전히. 그리고 요 아이는 쑥인지 뭔지 뽑을까 하다가 키워보는데 적당한 선에서 <laughs> 뽑아주던지 하고, 여기 바람에 날려온 채송화가 이렇게 군데 군데 이렇게 채송화도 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있는 한무대기 애들은 오늘 지금 올라와 보니까 완전히 갔네요. 완전히 갔어. 아이고 참나. 이렇게 해서 요거 한 덩어리 갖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좀 멀쩡하고요. 요 아이들도 좀 멀쩡합니다. 그리고 얘도 너무 땡볕에 있는 것 같아서 음, 얘가 음, 오로라 금, 오로라, 오로라 금이네. 여기 그늘에다가 좀 놔줘봤고요. 그 다음에 음, 나머지 아이들은, 창 아이들도 하엽은 많이 지고 있지만 그래도 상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별 이상 없이. 요즘 같은 계절에는 버티고 살아만 주면은 <laughs> 기특한 거죠. 요 아이도 제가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못하고 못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조그만 거는 요즘 당근에다가 좀 팔아봤어요. 너무 많아서 콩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몇 개를 당근에 팔면서 오시는 분들한테 요거 잘라가지고 키워보시라고 드렸더니 서비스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는 그 용도로 <laughs> 선물 서비스 용도로 그냥 <laughs> 저렇게 놔두기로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얘네들은 누구지? 얘네들이 모나? 아니다. 멀로, 멀로.
몰로 애들도 이 땡볕에 잘 자라고 있어요. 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는데, 어, 언제 하루 날 잡아가지고 얘네들도 정리를 싹 해줘야 됩니다. 어, 얘는 부사마리아. 그 와중에 아주 그냥 얘는, 음, 색감을 올리고 있네요. 음, 얘도 누구냐? 얘도 오늘 보니까는 이쁘네요. 클레오? 클레오라는 아이. 얘도 이쁩니다. 자, 아유, 요 아이도 비 맞고 많이 컸네요. 얘는, 아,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금, 요 뽀글이들, 음, 많이 컸고요. 어, 그리고 저쪽 테이블에 바이솔 옮겨놓은 테이블로 한번, 음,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지붕 있는 테이블에다가 임시 거처로 얘네들을 이렇게 옮겨줬어요. 바이솔. 뭐 약간 요런 데가 좀 물렀기는 했는데 요런 거는 좀 제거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오늘 저녁부터도 또 비가 온다는 그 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얘네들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봤어요. 아이고, 요런 하엽들 좀 정리해 가지고 올 가을에는 얘네들을 다시 재정비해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어파인이라는 아이네요. 그 다음에 클라라 로임이라는 아이고, 얘는 데니, 데니라는 아이고, 얘도 클라라 로임, 클라라 로임 내지는 클라라 노이즈 이렇게 불리는 애인가 봐요. 요 화분에 있는 애들이 좀 빽빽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얘도 채송화가 이렇게 또 피고 있어. 또 뽑기 뭐 해서 꽃 피는 거 좀 보고 그러고 뽑아줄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음, 생각보다 급이 다 맞으면서 그래서 잘 자라고 있어요. 이쪽에는 뭐 하나가 그 전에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아, 여기도 하나가 나 몰래 가고 있었구나. 갔었나 봐요. 여기는 여기가 좀 비어 있죠. 이렇게 비어 있는 거 보니까 어느새 간 자리인가 봐요. 여기도 이렇게 캥거루, 캥거루라는 아이. 어, 여기도 또 이렇게 빡빡하게 제가 이렇게 심을 때는 듬성듬성 이렇게 심어줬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빡빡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돌 화분 여기다가 이렇게 한 개인가 두 개 이렇게 꽂아놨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어, 그냥 화분에서 아직 분갈이도 안 해준 아이, 이제 가을에 이 하엽정리 싹 해가지고, 어, 분갈이 해줄 거고요. 여기 또 얘 혼자서 아주 짱짱합니다. 음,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이쪽에도, 어, 이렇게 피신한, 장마에서 피신해서 온 아이들이 있어요. 요 라울 얘네들도 비를 엄청 맞고 있길래 얘는 초창기에 비를 한번 듬뿍 진짜 마-, 맞고 여기로 피신한 지 얘는 한참 됐어요. 그래서, 어, 좀 후두둑 여기가 좀 상태가 안 좋긴 한데 요런 거 좀 떨어뜨리고 그나마 좀 생각보다 좀 짱짱하게 자라고 있네요. 여기 아이들. 아유, 얘도 다 떨어지더니 그 안에서 또 이렇게 쬐끄만 아이들이 또 나오고 있네요. 이 테이블에 이렇게 쪼꼬미랑 장마 피신해서 온 아이들, 바이솔 이렇게 있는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고 있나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laughs> 이쪽 저쪽 <laughs> 돌아다니느라고 아주 <laughs> 아유, 이렇게 두서없이 좀 키우다 보니까는 이 중에서도 음, 관리를 못 받는 애들이 좀 나와요. 그런데, 어, 그래도 또 이 다육이가, 어, 뭐라 그럴까, 사는 재미가 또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찜찜찜 해버리는. <laughs> 그러다 보면은 또 이렇게 늘어나 있고. 아이고, 잠깐만. 얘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또 요렇게 되네. 이게 탄저인가? 어, 봐서 탄저랑 균제를 올해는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탄저가 몇 년 전에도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한번 봤거든요. 탄저. 그전에는 이게 탄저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는데, 아, 보니까 탄저 같더라고요. 얘도 좀 상태가 안 좋네. 얘도 지금, 어, 프리수연이네요. 프리수연. 어, 얘도 지금, 음, 좀 상태가 좀 안 좋죠. 얘도 약 좀 뿌리고, 아, 비를 많이 맞고 나서 그런지 애들이 조금 위험위험 합니다. 음, 나름 여기다 비 피한다고 올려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그 전에 맞은 비가 조금 영향을 줬는지, 아, 조금 위험한 애들이 좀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다 이렇게 몇몇 아이 다 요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제가 또 한번 쫙 봤어요. 그랬더니, 어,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어, 요쪽에 있던 아이, 여기 있던 아이를 제가 뽑아서 여기다가 지금 내놨거든요. 얘가 상태가 좀 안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보니까 두, 이렇게 치니까는 두두두두 다 떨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떨어지는 부분은 쳐보고, 다 떨어지는 부분은 이제 떨어뜨리고, 얘는 다른 부분은 좀 짱짱하기는 한데, 아, 좀 특별 관리? 자세히 또 얘는 또 따로 놔두고 관리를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상태가 좀 안 좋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아이도 지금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특별히 문제가 있는 아이는 일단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뭐 또 모르죠. 계속 또 저런 아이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탄저하고, 어, 균제? 그거를 요 옥상 아이들한테도, 어, 얘가 또 이상하네. 얘가 이렇게 또 물러가는 건지 입장이 이렇게 생겼네요. 얘도 조금 조심해서 제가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여놔야겠다. 아무튼 좀 이 장마가 아직 끝나지를 않았어요. 또 오늘 저녁부터 온다 그러니까는 오늘 이따가라도, 어, 탄저랑 균제를, 어, 한번 뿌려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옥상 아이들 비 그친 와중에 한 바퀴 둘러보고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아, 엄청 더워요. 여기 바람은 약간 시원한 것 같은데 그래도 있으니까는 아, 땀이 줄줄 흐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